안녕하세요. 진향입니다. 아침 방송을 시작합니다. 다크 좀 봐. 지금 왜 저래? 지 거래. 아, 지 밥그릇이래. 지 거래. 지 거래. 이따가 발톱도 깎아야겠다. 언제 또 그렇게 자랐어? 코가 촉촉해. 밖에 비 온다, 드디어. 이렇게 또 어저께 나 1시에 자갖고 쑥 졌나봐. 7시까지 꿀잠 잤다, 꿀잠 잤다. 다크? 장난 안 하고 쳐다도 안 봐.
다크야, 이리 와. 다크. <laughs> 더 잘까? 아유, 우리 더 자요. 그래, 우리 더 자자. 응, 방울림 안녕. 일찍 왔네. 어? 다크야, 뭐해? 응, 좋아요. 추석 잘 보냈슈? 응. 어저께 손님 많이 왔겠구나. 응, 저도 좀 더 자. 응. 6시 눈이 떠졌어? 난 7시에. 두두의 발을. 네, 추석은 잘 보내셨어요. 잘 보냈어요. 어저께 지금 좀 전에 두두 발털이 너무 길길래 발털을 깎아줬어. 이제 제가 물고 있네. 남자친구가 올라오고 있다고 해서 만나러 가요. 어, 맞다. 오늘이구나. 좋겠네. 좋겠어. 그래서 잠이 안 오는구나.
예쁘게 꽃 한 장 하고 가야지. 그치, 두두야? 4시간 걸려요. 4시간이 걸리는구나. 어이구. 거의 12시쯤 만나겠네. 두디야, 버스 타고 와요. 버스 타고. 차 좀 막히려나? 어제 친구랑 목포에서 놀고 목포에서 출발했대요. 야, 목포에서 놀았대? 멀리도 가서 노네. 두두야, 일어나. 두두는 뚱뚱해서 못 일어나. 두두는 몸이 뚱뚱해갖고. 얘가 몸이 뚱뚱하잖아. 날짜가 안 좋아요. 왜? 비 와서? 그러고 보니까 비 올 텐데. 아유, 우리 두두 애기야, 애기. 원래 킹이가 앵겨야 되는데 네가 앵기는구나.
두두 킹 어딨다. 킹은 화장대 아래에 있어, 화장대 아래. 두두가 이러고 있으니까 킹이가 화장대 아래로 갔어. 내가 두두를 어젯밤에 데리고 잤거든. 원조, 얘가 원래 마마걸이었거든, 두두가. 나밖에 몰랐지. 두두 애기다. 완전 애기야, 애기. 원조 애기. 덩치는 커도 애기여. 야, 비 오지게 온다, 오지게 와. 그래도 오늘 문연대들이 많이 있어야 될 텐데. 어제 시장 갔더니 문연대가 없어. 상가가 다 문을 닫았더라고. 연휴라고 다 쉬더라고. 어차피 싫죠. 너무 많이 와, 비가. 그래도 오늘 데이트하는데 문연대가 있어야지 뭐 어디 들어가서 뭐라도 먹을 텐데 말이야. 근데 웬간하면 추석 다음 날은 다 거의 열 거야. 재환님 어서 와요. 네, 강아지예요. 네, 방울님이 재환님 어서 오세요 하고 인사해 주었네요. 또 우르르 또 몰려가니. 킹이 또 화장대로 갔어. 두두는 눈하고 코하고 참 이뻐. 수염도 귀여워. 이거 봐봐봐.
너도 졸리면 자. 우리 애기. 다 기상을 했어요. 응, 다 일어났다. 일어났는데 쟤들 졸리긴 졸려. 칸이 쫓아다니네. <coughs> 여기 다시 누웠잖아. 졸린 거. 킹? 어디가? 흑미한테 와. 킹? 이리 와. 여기 자리 있어. 그렇지, 옳지, 옳지. 오, 자리 있네. 은별. 은별아. 뭐 어쨌다고 왜 뭐라 그래, 킹한테. 맨날 쟤는 지가 누웠잖아? 지 옆에 누가 누우면 지랄해, 쟤. 은별이 쟤. 킹이한테 왜 그래? 우와, 우리 킹 말 잘 듣는다. 그치? 킹이 말 잘 들어. 은별이는 지 혼자 이렇게 자는 버릇이 있어가지고 다크나 킹은 이렇게 같이 누워서 이렇게 자는 걸 좋아하는데 쟤는 지 혼자 독단적으로 자는 걸 좋아해. 은별이는. 이게 보면 얘네는 이렇게 기대서 자는 걸 좋아하잖아. 리님, Hi. 쟤는 조금 뭐랄까 독불장군이야, 은별이는. 그런데 또 이뻐해주는 또 사람은 되게 잘 따라 또 은별이가. 지네 형제한테는 저러는데. 돌멩이님도 어서와요. 잉.
두두 무릎 베개 하고 잘 거야? <laughs> 은별이 무서워. 은별이가 좀 그래. 근데 또 이렇게 누워서 그냥 잠들면 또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자. 킹이 졸려. 킹이 졸려. 이뻐 찬양이님 어서와요. 안녕하세요. 강지가 귀엽네요 하고 해주셨네요. 감사합니다. 찬양이님. 아, 네 울줄이구나. 그래, 어서 와라. 애들 아직 졸려워. 강지가 너무 이쁘죠? 우리 킹이도 어이구 어이구 지 엄마한테 눌렸네. 이게 찐빵이 봐. <laughs> 강이도 잘 자고. 아무래도 <coughs> 더 자다 했나야겠어. 강아지들이 더 졸리대요. 나도 누워야겠다. 카날매 <laughs> 방울리 왔냐? <laughs> 예. 이뻐 최양이님. 예. 이따 다시 올게요. 애들하고 자야겠어. 안녕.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 좀 더 자고 올게요. 안녕. <laughs> 은별이도 안녕. <laughs> 안녕. 안녕. 은별이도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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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취침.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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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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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응. 자자, 자자.